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다행히 어젯밤 미국 시장이 크게 반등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지수가 반등을 보여주고 종목들도 움직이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현상 유지만 하시더라도 잘하는 그런 매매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갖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면서 지수와 종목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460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위봉이 나오고 나서 미국 지수가 조금 잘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고 설명드렸죠. 올리고 눌러주는데 밑꼬리 달리면서 마감을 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밑꼬리 달리는 이런 흐름들은 올라갈 확률이 더 높은 흐름일 수 있는 그런 자리였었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서 오늘 2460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아직까지는 안심하기 이릅니다. 21선을 통과를 하면서 2500포인트를 강력하게 뚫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지 추세를 상승으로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이 추세 고점을 노리러 갈 수 있다. 그래서 2550포인트 정도에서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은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죠. 이런 흐름이 이제 잘 상승이 흐름이 이어지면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금양 그린파워입니다. 지금 상장을 하고 지금 쭉 빠지다가 상장하고 한번 튀었다가 쭉 빠지다가 밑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좋게 나오면서 이봉이 26%까지 올라가고 그 후에 또 올렸다가 눌러주면서 지금 이런 가격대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16,000원에서 12,000원 사이에 가격대 흐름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올려서 눌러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올라가는 흐름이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의 흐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없이 조금씩 들어오긴 하지만 눌러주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뚫어주면서 올라갈 확률이 더 높고, 지금 당장 뭐 이탈을 할 수도 있지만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훨씬 더 많이 보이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베팅을 해서 우리가 기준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잘 가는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차트를 만들어 줬었기 때문에 그의 흐름에 맞춰서 금양그린파워도 한 번쯤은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이어갈 수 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이렇게 막 급등해서 올라간다는 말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든지 뭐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 단기적으로 이 앞쪽 박스권 흐름에서 저항대까지도 한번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차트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하시면서 기준에 맞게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종목 큐라티스입니다. 큐라티스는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요. 또 요거는 뭐 제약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 것 같은데 쭉 내려왔다가 지금 2,900원에서 지지를 어느 정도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3,700원에서 이렇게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 되겠죠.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최적의 타점은 한 3,200원 정도가 되는데 내려올진 모르겠지만 뭐 내려오면 이런 타점, 이평선들 모여있는 이런 타점이 최적의 타점이 되면서 중간 가격점 부근에서 지지가 보여주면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수가 안 좋든 뭐 어떻든 간에 변동성이 큰 장세건 간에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면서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중에 보시면 올라가면서 상승 흐름으로 만들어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100%는 아니지만은 지수의 변동성과 상관없이 지켜주거나 꾸준히 자리를 지켜주거나 뭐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꾸준히 차트적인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이 결국에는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래서 하락할 때 거래량 터지면서 빠지지만 않으면은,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혹시나 떨어지는데 막 거래량이 여기서 엄청나게 터지지만 않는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지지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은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큐라티스, 금양그린파워 신규 상장하고 나서 지금 하단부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한국파마입니다. 이것도 뭐 제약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제약 관련 테마가 코로나 때 한번 엄청나게 오른 다음에 쭉 빠지기만 했죠. 그리고 코로나 때 이때 상승을 해서 지금 상장을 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2만원대 부근에서 상장을 해서 거의 뭐 5배 가까이 그렇게 9만원대까지 찍고 빠지는 흐름이었는데 쭉 빠지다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오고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평선을 다 뚫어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결국에는 다음에 가격대의 움직임을 만들어줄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9,500원에서 뭐 15,500원 요 사이에서 움직임 내려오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는 그런 차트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국파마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뭐 한 번에 이렇게 가는 자리가 아니라 여기서 한 10% 20% 바로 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의 시작점에 있어 보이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조금 걸릴 수는 있지만은 한 번쯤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노루페인트 이런 것들도 지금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인 차트는 매우 좋습니다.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7,500원 정도, 그리고 위로는 9,000원대 이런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계속적으로 지지가 나오고 위로 올라간 슈팅이 나왔죠. 눌러줬는데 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올리는 움직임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박스권 만들다가 지금 여 자리에 머무르고 있는데 쭉쭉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한 번쯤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을 기다려 볼 만한 그런 자리에 있어 보이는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루페인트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삼성전자가 오늘 많이 오르면서 움직임 보여줬는데, 결국엔 삼성전자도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 터진 봉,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결국에는 살짝 이탈은 보여줬지만은 이 박스권 자리에서 지켜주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7만원 뚫어서 안착을 해서 더 위로 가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어 보이는 그런 지금 움직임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지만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을 수도 있고, 뭐 움직임이 또 지수가 안 좋아지면은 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은 지금 자리에서는 7만원대 뚫어서 75,000원, 8만원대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의 시작점에 있지 않나. 그래서 미국 증시의 흐름을 잘 지켜보시면서 그 흐름에 맞춰서 우리나라 지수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변동성이 크더라도 우리가 항상 노려야 될 종목은 밑에서 지지 저항을 보여주면서 지지와 저항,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강력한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한번 둘러보시면서 본인만의 그런 기준과 테마나 뭐 기업체, 업체의 그 영업이익들이나 뭐 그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그렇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